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기도할 수 있는 권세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진 기도의 축복을 문제와 위기 앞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축복으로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문제와 위기를 발판으로 하나님의 뜻을 보는 완전한 갱신을 하게 하여 주옵시고 응답을 잡는 기회로 삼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십일월 십이일 어린이 기도수첩의 제목은 참된 변화가 시작되는 기도입니다. 성경 구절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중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문제가 오게 돼 있어요. 나이가 많이 든 할머니, 할아버지에게도, 아기에게도, 학생에게도, 부모님들에게도 누구에게나 사람이기 때문에 어려움, 문제, 갈등이 찾아오고, 찾아오게 돼요. 세상 사람들은 문제와 갈등이 왔을 때 자신의 생각으로 결정하고 판단해요. 그런데 렘넌트인 우리들은 이런 상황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 갈등, 어려움을 하나님께 솔직히 고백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그 전에 우리가 가졌던 생각, 나의 기준, 내 수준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기준과 수준을 바꿔야 돼요. 이것이 바로 갱신이에요. 갱신은 나의 생각과 기준과 수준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준대로, 수준대로 바꾸는 것을 말해요. 우리 렘넌트들이 형제나 누나, 오빠, 언니와 싸웠을 때가 있을 수도 있어요. 친구들과 싸울 때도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 상황을 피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사건을 통해서, 그 문제를 통해서 내 생각, 내 기준, 내 수준을 하나님의 기준과 수준으로 바꿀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해요. 또 학교에서 공부를 하다 보면 시험 점수가 좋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것에 슬퍼하고 절망하는, 잘 절망하기보다는 공부하는 나의 습관이나 태도를 갱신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어요.
요셉은 하나님이 언제나 문제와 갈등 속에서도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래서 형들에게 팔려, 형들이 팔아서 노예가 됐을 때도 억울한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갔을 때도 요셉은 자신의 생각대로 결정하고 판단하기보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이 태어나기 훨씬 전부터 우리 렘넌트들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미 다 세워놓으셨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만나고 있는 또는 앞으로 만나게 될 모든 문제, 어려움, 갈등, 사건, 만남, 환경 모든 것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반드시 그것을 축복으로 주실 거예요. 이게 바로 원니스예요. 우리는 문제와 어려움, 갈등, 사건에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수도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 렘넌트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축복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 있도록 참된 변화가 시작되는 이십사 시 기도를 시작해야 돼요. 내 생각과 내 기준, 내 수준을 버리고 하나님의 기준과 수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십사 시 기도하는 렘넌트들이 되기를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오늘의 미션이에요. 에스더 왕비나 다른 렘넌트들은 문제 앞에서 내 생각대로 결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했어요. 우리도 우리에게 있는 문제, 갈등, 어려움, 사건 속에서 내 생각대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를 드리고 예배를 드려야 해요. 나의 문제, 어려움, 갈등을 기도첩에 적어보고 그것을 집중해, 집중해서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세요. 그 문제를 통하여 반드시 우리 렘넌트들에게 승리를 주실 거예요. 오늘의 활동은 십일월에는 어떤 책을 읽어볼까요? 예요. 오늘 추천 책은 맥스 루케이도가 들려주는 이십오 가지 성경 이야기예요. 우리는 가끔 약속을 깜빡할 때가 있어요. 다른 일을 신경 써야 될 때 그 일에 마음과 생각이 뺏길 때는 우리가 가끔씩은 약속을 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와의 약속을 저, 절대로 잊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에요. 그 약속이 우리가 주일에 보는 성경 속에 적혀 있어요.
이 책은 성경 속에 이십오 가지의 이야기가 들어있어요. 이 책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심을 누리고 세상에 알지 못하는 기도의 비밀을 누려보세요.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선생님을 따라서 소리내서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나의 모든 상황과 문제를 기도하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닫고 배우는 렘넌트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칸에 오늘 들었던 말씀 중 가장 기억에 남고 마음에 담긴 말씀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부모님이나 동생, 언니, 오빠, 친구들과 함께 꼭 포럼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